안녕하세요. 그림의 진리입니다. 오늘은 가위를 그려볼 거예요. 가위는 보통 이 고정핀을 기준으로 벌어지고 다물어지는 구조인데요. 이런 구조를 가진 가위를 정확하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위를 정면에서 본 모습이죠. 벌어진 정면 모습은 이렇고요. 가위를 최대로 벌렸을 때 비스듬히 바라본 형태는 이 정도가 되겠네요. 자, 우선 가위의 가장 큰 특징은 날이 벌어질 때 회전하면서 이동한다는 점입니다. 먼저 날이 다물어진 가위의 형태를 그려볼 텐데요. 그 전에 가위의 비율과 손잡이의 특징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위는 보통 대칭형의 구조이기 때문에 중심축을 먼저 잡아주세요. 그런 후 손잡이와 날의 비율을 분할해 줍니다. 손잡이 형태가 다 다르지만 기본적인 틀을 저렇게 단순화해서 뜨면 편하겠죠? 끝으로 갈수록 뾰족해지는 날과 고정핀도 그려주세요. 이렇게 비율과 기본 틀이 그려졌다면 이제 손잡이의 디테일을 잡아줘야죠. 이때 꺾이는 부분들의 좌우 대칭이 맞는지 체크해주세요. 대칭이 확인되면 가위 두께만큼 높이가 만들어져야겠죠? 날 부분은 손잡이보다 두께가 얇게 해주고요. 손가락이 들어갈 가위 구멍도 뚫어줍니다. 둥근 모서리와 약간의 음영까지 표현해주면 첫 번째 가위 끝! 기본 틀 잡는 방법 위주로 그린 가위다 보니 여기 있는 실물과는 차이가 있죠. 특히 손잡이 부분은 가위마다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 잘 관찰하며 그려주세요. 지금처럼 손잡이의 형태가 대칭인 가위도 있지만 비대칭인 가위도 있기 때문에 꼭 사진을 확인하고 그려주세요. 두 번째는 약간 벌어진 가위입니다. 여기서 가위가 벌어지면 X자 모양을 하게 되는데요. 약간 벌어지든 많이 벌어지든 X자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맞닿는 부분은 평행한 일직선 형태이고요.
먼저 가위가 그려질 방향에 맞게 X 형태를 배치합니다. 여기가 중점, 즉 고정핀이 들어갈 위치겠죠? 그리고 이걸 중점으로 하는 가위 길이만큼의 타원을 그려줍니다. 여기는 날이 벌어지는 대칭축이고요. 이 축을 기준으로 가위가 타원 흐름대로 회전하며 벌어지게 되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가위는 고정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평으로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곡선형으로 이동하게 된답니다. 가운데 좀 더 작은 타원을 하나 더 그려보면 이건 손잡이 가이드라인이 될 거예요. 여기가 가위 날이 되고 여긴 손잡이가 되겠죠. 손잡이를 그려보겠습니다. 바로 곡선형으로 들어가지 않고 항상 기본이 되는 간단한 틀을 먼저 그려주세요. 양쪽 손잡이 대칭이 맞아야 하기 때문에 꺾이는 구조의 위치도 타원으로 가이드를 잡아줍니다. 직선형의 간단한 틀이 잡혔다면 디테일에 맞게 곡선 형태를 찾아주세요. 손잡이 구멍도 가이드에 맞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핀까지 그렸으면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이 핀을 기준으로 회전하며 벌어지고 있죠? 그리고 이런 디테일이 있다면 기본 틀 안에서 추가로 그려주기만 하면 되겠죠. 마지막 세 번째, 이번에는 많이 벌어진 가위입니다. 예시로는 이 가위나 이 가위의 형태가 되겠죠. 여기서 다시 한번 기억할 부분은 벌어지면서 회전한다입니다. 가위는 이렇게 직선으로 벌어지지 않고 원형의 곡선으로 벌어진다고 설명드렸죠. 이 과정에서 원의 흐름을 따라 벌어지게 되고요. 많이 벌어진 가위는 타원부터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벌어지는 만큼 X자를 그려볼게요. 이 틀 안에서 X자는 어느 방향으로 보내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 라인 두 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손잡이 가이드와 꺾이는 부분 가이드 잡아주고요. 손잡이 형태를 가이드에 맞게 그려주는데 여기서 어느 위치든 간에 원형 틀 안에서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위 손잡이를 보면 이렇게 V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반영해주면 되고요. 구멍 그리고 날까지 저 원형의 가이드라인 안에서 그려주면 됩니다.
여기서 가위는 손잡이와 날 모두 두께를 갖고 있죠. 두께는 타원에서 원기둥 그릴 때처럼 높이를 한번 그려보면 그 기울기가 바로 나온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손잡이의 모서리가 둥글다는 점이에요. 가위 손잡이는 이렇게 손으로 쥐고 약간의 힘을 줘서 자르는 도구잖아요. 손으로 잡는 대부분의 도구는 다치지 않도록 모서리가 둥글게 가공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모서리에 진한 선 한 줄로 표현되면 각져 보이기 때문에 두 줄로 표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그리고 보는 각도에 따라 이 부분의 날은 두께가 보이지 않아요. 여기는 명확하게 보이고요. 많이 벌어진 가위를 이번에는 날 부분이 앞쪽으로 오도록 그려볼게요. 손잡이 비율이나 디테일 그릴 때는 꼭 사진이나 실물을 잘 관찰해주세요. 디자인에 따라 비율이나 형태가 모두 다르답니다. 타원의 원기둥 높이가 두께 기울기라고 했었죠. 기울기 확인 후 손잡이와 날에 두께까지 넣어줍니다. 이때 일정 간격으로 사다리처럼 기울기를 체크해주면 틀릴 일이 적어요. 자, 각진 손잡이 살짝 지워주고 한 줄짜리 두 줄로 만들어서 둥근 중간면 만들어주기. 그리고 보통 일반 가위의 경우 날이 맞닿는 부분은 용이한 절단을 위해 일직선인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가위마다 다를 수 있으니 디테일한 사물 관찰은 필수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위 그리는 방법에 대해 공유해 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